여러분에게 질문을 한 가지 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혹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스카이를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주어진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직 자녀가 없는 분들은 자녀를 낳아서 자녀가 고3이 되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과연 이런 기회를 마다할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상당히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그 사람의 행동을 하는 거 보면은 좀 이해가 가지 않고 납득이 가지 않는 경험, 그런 경험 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스카이를 나왔는데 왜 저렇게 행동을 하지? 똑똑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적이 아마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능이 아주 높은 사람 중에서 사회적 관계에 좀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못하거나 상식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을 좀 빙 둘러서 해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능이 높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이런 좀 모순적인 어떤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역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역설이 무엇입니까? 겉으로 볼 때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깊은 진실을 담고 있는 것이 역설입니다. 이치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 뜻을 깨닫고 나면 역설은 진리가 됩니다. 역설적 진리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존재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진리를 담고 있는 성경 말씀에 자주 등장합니다. 특별히 언제 이 역설이 성경에 등장하냐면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다를 때 이 역설이 등장합니다. 이런 역설을 이해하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우리가 반드시 붙들고 또 지켜내고 살아내야만 하는 역설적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여러 차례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져서 모친인 마리아가 그 상황을 알렸을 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셨고, 또 요한복음 7장에서 명절을 맞이하여서 초막절입니다. 예수님의 그 형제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권유하였을 때 그때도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마침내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15장 23절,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 때가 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 나오는 영광이 무엇일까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좀 쉽게 표현을 하면 어떤 존재의 존재다움이 드러나는 것. 쉽게 말해서 지금 예수님의 예수님다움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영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예수님다움이 나타날 때가 드디어 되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예수님다우심은 어떻게 드러날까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까요? 오늘 본문 앞에 일어난 몇 가지 사건이 연극 무대의 배경막처럼 예수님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배경 역할을 합니다. 먼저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 발에 붓고 머리털로 그 발을 씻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귀한 향이 온 집안에 가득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다음날, 이튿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호산나 외치면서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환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이방인인 헬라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면접 요청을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를 오히려 바리새인이 정확하게 포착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2장 19절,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부와 명예와 그리고 지위와 외모, 또는 값비싼 명품과 비싼 차를 가지고 자신의 어떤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죠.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분위기에 어울리는 영광은 뭔가 좀 화려하고 사람들이 시선을 고정시킬 만한 그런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내 때가 왔다라고 드디어 말씀하셨을 때 어떤 커다란 기대를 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광은 제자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어떻게 영광을 얻게 될지를 한 알의 밀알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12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영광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많은 열매가 맺힌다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많은 이들을 구원으로 이끌 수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이 비유는 죽음이 생명을 낳는 역설적 진리를 효과적으로 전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 본을 쫓아 한알의 밀알이 되어 죽기를 원하셨습니다. 12장 26절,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본을 좇기를 원하십니다. 죽음과 열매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문득 조선 최초의 선교사님이신 토마스 선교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부터 잘 알고 있었지만 다시 자료들을 이렇게 뒤적거리면서 그분이 조선에 와서 순교했던 나이가 26세라는 것이 새삼스럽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푸르디 푸른 26세에 낯선 이국에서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은 그분의 그 젊음을 생각하면서 마음이 되게 좀 이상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조선에 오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중국에 먼저 선교사로 파송이 되었는데 그곳에서 임신한 아내가 다른 선교사들이 순교당했다는 것을 전해 듣고 그 충격으로 유산을 하게 되고 그 후유증으로 합니다. 그리고 조선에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한번 안면도라는 곳에 배를 타고 와갖고 성경을 나눠주는 그 일을 하고 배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돌아갔다가 마침내 1866년 미국의 제너럴 셔먼호, 역사 시간에 많이 들었죠. 그 배를 타고 와요. 문제가 많은 배를 탔습니다. 그래서 항해사와 통역으로 들였는데 결국 그 불미스러운 일이 발단이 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배가 불타 침몰하게 되고 그 배에 있던 선원들은 전부 붙잡혀서 맞아 죽죠. 토마스 선교사님도 같이 죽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려고 인생을 바쳤는데 좋은 대학을 나오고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나서 좋은 대학을 나오고 젊음을 지금 주님께 바친 것입니다. 그런데 아내는 죽고 자신은 그 26세의 젊은 나이에 선 땅에서 이를 채 펼쳐보기도 전에 죽은 그 삶, 그 상황을 볼 때 우리는 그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마음이 먹먹하기도 하고 그 상황이 잘 쉽게 납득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토마스 선교사님의 죽음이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배에서 나온 선교사님이 성경을 나누어줬는데 그 당시에 그 12세였던 최치량이라는 사람이 그 성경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경이 뭔지 모르니까 그 당시 그 영문 주사인 박영식이라는 사람한테 그 성경을 넘겼대요. 그러니 그 박영식이라는 사람이 자기 집에 문과 창문에 이 성경을, 그 벽에 이 성경을 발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가면서 그것을 읽게 되었다가 마침내 신앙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평양 그 대부흥의 중심이 되는 장대현 교회가 바로 이 박영식의 그 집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님을 찔러 죽인 박춘건이라는 사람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에 그 죽음을 당하면서도 손을 내민 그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았대요. 그런데 마음이 이상하여서 나중에 그 죽은 자리로 갔더니 성경이 있어서 그 성경을 가지고 가서 읽다가 나중에 믿음이 생겨서 안문교회의 집사가 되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한 젊은 선교사가 열매도 없이 헛되이 죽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서 하셔서 생명의 열매를 거두신 것입니다. 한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일과 관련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너무 익숙하여서 익숙한 말씀의 그 문제가 뭐냐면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크게 생각하지 않고 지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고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는 그런 지식으로 그냥 안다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저는 첫 번째, 한알의 밀이 죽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떨어진 땅에서, 농부가 심은 그곳에서 죽어야만 합니다. 밀은 자신이 원하는 곳에 떨어질 수가 없죠. 농부가 의도한 곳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죽어야만 열매를 맺습니다. 만약에 밀 스스로에게 열매를 맺을 만한 그런 능력이 있으면 자기가 원하는 장소로 가서 아무 곳에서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될 수는 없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도 하나님이 보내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통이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분리가 너무도 고통스러운 것이기에 그것을 지나갈 것에 대해서 기도하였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시기를 원하는 곳이라는 것을 깨달은 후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장소로 가셔서 그곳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한알의 밀은 심긴 장소에서 죽어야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포인트는 밀은 스스로 열매 맺기로 작정하여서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니라 심긴 곳에서 죽은 결과, 그 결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두 가지 포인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는 데 있어서 미리 해야 되는 역할이 있죠. 죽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맺는 이 전과정은 미리 주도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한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하듯이 우리가 신앙으로 죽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심긴 예수 그리스도의 DNA가 우리의 죽음을 자양분으로 삼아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열매를 맺는 일과 관련하여서 이런 분명한 이해가 있지 않다고 한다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절망하게 되고 때로는 자신을 자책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알의 밀이 죽는다는 의미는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무엇이 한알의 밀이 죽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이 죽는다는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의 다른 구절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구절은 그리스도인이 죽는 것을 자기 부인이란 말로 그렇게 표현을 하죠. 여러분, 자기 부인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금욕적 생활을 한다는 것도 아니고 헌신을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 부인은 우리가 가망 없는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앞에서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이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희생이 너무도 또 마음이 아프고 그것이 다가와서 우리가 십자가 하면 자기 희생, 자기 헌신을 먼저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는 우리가 십자가의 본질을 놓치게 돼요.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때 붙들어야 할 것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가 아니라 그것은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 속에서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온전한 순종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예수님은 피할 수만 있다면 십자가를 피하고 싶었죠. 그러나 그곳이 하나님이 주신 자리이기 때문에 그 주신 자리에 가서 자신이 해야 될 역할을, 자신이 해야 될 몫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무엇이든 내가 갖고 있는 조건이 어떻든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이 구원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몫의 역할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알의 밀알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의 음모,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 그리고 술 맡은 관원의 망각의 결과 그가 결국 처하게 되었던 곳은 어떤 곳입니까? 개인적으로는 절망과 원망이고 상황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감옥과 죽음의 자리였어요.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리, 요셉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결국 어떻게 하셨습니까? 온 세상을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한 알의 밀이 죽는다는 것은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한 알의 밀이 죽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자기를 부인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첫째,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내가 죽을 때 나의 DNA가 아니라 나에게 심긴 예수 그리스도의 DNA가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둘째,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하셨습니다. 12장 26절 후반절을 보십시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셋째, 죽은 내가 죽은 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생하도록 보존이 됩니다. 내가 죽는다고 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12장 25절 후반절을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알의 밀알이 죽어야만 열매를 맺는다는 역설적 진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희생이나 자기 헌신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어야 하는 현장은 농부가 씨를 뿌린 그 장소, 내가 처해 있는 삶의 현장이라는 것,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또 현장에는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꼭 존재하죠. 피하고 싶은 현장이지만 우리가 다른 곳에서 썩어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썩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한 알의 밀알로 죽기 위하여, 우리가 보냄받은 곳에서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죽기 위하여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어떤 구체적인 행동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관점을 하나님의 생각과 관점에 맞추는 차원에서 두 가지를 권고하고 싶습니다. 첫째, 열매를 맺는 과정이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과정임을 철저하게 고백하시고 이 일에 우리에게 역할이 주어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이루어 자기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헛된 시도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속마음을 정직하게 살펴보면서 그 속에 숨어있는 우리의 비뚤어진 욕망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정하고 내가 이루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그것이 아무리 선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결국은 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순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역할은 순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알고 경험하기를 사모하고 그 일에 집중하십시오. 열매를 맺는 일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이 순종인데 저 여러분은 순종을 하겠다고 결심을 해서 그 순종을 온전히 이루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물론 순종을 해야겠다는 깨달음, 순종하겠다는 결단, 그리고 순종하겠다는 고백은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깨달음과 고백과 결단이 일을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우리 속에는 그것을 지속적으로 행할 능력이 없어요. 온전히 순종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밭에서 귀한 보물을 발견하는 농부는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그 보물의 귀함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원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에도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알고 있다고 우리가 착각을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그 영광과 그 아름다움을 깨달아 맛을 본 사람은 그것이 너무도 귀하고 값져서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신앙의 보물인 하나님의 영광의 실체를 알게 될 때 우리가 그동안 포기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스스로 내려놓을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최근 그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화두를 놓고 그것을 알고 나누기를 지금 힘쓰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속 적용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어요. 귀한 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스스로 확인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매번 결심하고 결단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넘어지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을 합니다. 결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부유함과 그 아름다움과 영광을 우리가 제대로 발견하고 그것을 맛을 보게 될 때 굳이 구체적인 적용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행할 바를 스스로 찾아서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그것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단단한 음식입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저에게도 여전히 숙제입니다. 제가 이것을 화두로 들고 묵상하기 시작한 지가 5월 정도부터입니다. 5월 정도부터 관련된 책도 읽고 묵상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고 누리기가 결코 만만치가 않은 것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에 있어서 너무도 중요하기에 그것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고 그것을 함께 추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그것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기존에 갖고 있던 신앙과는 한 차원 다른 그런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나누고자 하고 그것을 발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아름다운 생명을 열매 맺는 그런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분이 보내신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순종의 역할을 다하기를 사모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깨달아 알고 맛보기를 힘쓰십시오. 우리 안에 온전히 순종할 능력은 없지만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맛보아 알기를 힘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순종의 자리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온전한 순종을 드림으로 생명을 열매 맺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